안녕하세요. 공부하는 법돌이입니다. 23년 소방공채 행정법 총론 문제 3번 기출 지문 OX입니다. 지문당 풀이 시간은 3초입니다. 1번 지문입니다. 국가가 사경제의 주체로서 상대방과 대등한 지위에서 체결하는 계약의 본질적인 내용은 사인 간의 계약과 다를 바가 없으므로 사적 자치와 계약 자유의 원칙을 비롯한 사법의 원리가 원칙적으로 적용된다. 정답은 O입니다. 대법원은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에 따라 국가가 당사자가 되는 이른바 공공계약은 사경제 주체로서 상대방과 대등한 위치에서 체결하는 사법상 계약으로서 본질적인 내용은 사인 간의 계약과 다를 바가 없으므로 그에 관한 법령에 특별한 정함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사적 자치와 계약 자유의 원칙 등 사법의 원리가 그대로 적용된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옳은 지문입니다. 2번 지문입니다. 국가가 수익자인 수요기관을 위하여 국민을 계약상대자로 하여 체결하는 요청조달계약에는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당연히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이 적용된다. 정답은 O입니다. 대법원은 국가가 수익자인 수요기관을 위하여 국민을 계약상대자로 하여 체결하는 요청조달계약에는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당연히 국가계약법이 적용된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옳은 지문입니다. 3번 지문입니다. 요청조달계약에 적용되는 국가를 당사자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조항은 국가가 사경제 주체로서 국민과 대등한 관계에 있음을 전제로 한 사법관계에 대한 규정뿐만 아니라 고권적 지위에서 국민에게 침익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행정처분에 대한 규정까지 적용된다. 정답은 X입니다. 대법원은 요청조달계약에 적용되는 국가계약법 조항은 국가가 사경제 주체로서 국민과 대등한 관계에 있음을 전제로 한 사법관계에 관한 규정에 한정되고 고권적 지위에서 국민에게 침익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행정처분에 관한 규정까지 당연히 적용된다고 할 수 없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틀린 지문입니다. 4번 지문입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가 공유재산 중 일반재산에 관하여 그 처분을 위임받아 매도하는 것은 행정청이 공권력의 주체라는 우월적 지위에서 행하는 공법상의 행정처분이 아니라 사경제 주체로서 행하는 사법상의 법률행위에 해당하여 헌법소원 심판의 대상이 되는 공권력의 행사에 해당하지 않는다. 정답은 O입니다. 헌법재판소는 한국자산관리공사가 공유재산 중 일반재산에 관하여 그 처분을 위임받아 매도하는 것은 행정청이 공권력의 주체라는 우월적 지위에서 행하는 공법상의 행정처분이 아니라 사경제 주체로서 행하는 사법상의 법률행위에 해당하여 헌법소원 심판의 대상이 되는 공권력의 행사에 해당하지 않는다 라고 결정하였으므로 옳은 지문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공부하는 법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